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 년 구월 십칠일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경기도 린드크로, 이번 경기는 린드크로님 대 라멜님 두 분 다 랜덤이시고, 린드크로님 랜덤에 흑마술파, 라멜님 랜덤에 흑마술파. 자, 라멜님 두 번째 다 랜덤인데 흑마술파였고요. 린드크로님은 한 번 악령, 악령은 흑마, 이런 식으로 지금 두 번, 어, 따로따로 종족이 되었습니다. 주종족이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, 어, 힘드실 수가 있거든요. 린드크로님은 물론 두 분 다 주종족은 악령입니다. 하지만 라멜님이 흑마 경험도 많고 하기 때문에 더 경기를 잘 이끌어 나가실 수 있고, 또 흑흑전이기 때문에 지금 서로 확인했죠. 흑흑전. 자, 도둑 한 마리, 자, 바로 설치하고 있는 모습. 반면에 린드크로님은 작사함정을 설치하지 않고 있어요. 어떻게 보면 급하죠. 지금 똑같은 빌드를 가고 있나? 아, 아니네요. 도둑을 더 뽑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이거 작사함정 설치하고 있는 모습 보고 계시고, 자, 유인 당하면 안됩니다. 아, 네. 아, 네. 마녀가 간신히 피쳐오는 모습. 위험했죠? 자, 지금 도둑 두 기와 늑대인간, 흑은 한 기와 늑대인간 이렇게 뽑고 있고, 자원은 서로 비슷하지만 아무래도 여기는 도둑을 다 보았기 때문에 좀 다르고요. 지금 레벨업 경험치가 내 잼이 많이 차이가 안 나요. 그렇다는 것은 경험치의 잼을 여기서 많이 소모하고 있다는 거예요. 전사도 지금 흑전사 레벨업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자, 한 마리는 레벨업 하려고 보험 들어준 거죠. 자, 어떤 게 어느 건지 구분이 안 가네요. 도둑 잡히면 안 되고요. 이 함정이 누구 거냐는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여기 있는 미니맵 요거밖에 방법이 없습니다. 확인할 수 있는 방법. 자, 경기가 상당히 재밌습니다. 지금 멀티를 좀 가져갈 필요가 있거든요. 근데 그러니 멀티를 지금 할 필요가 있어요. 지금 너무 급하게 나오셨는데, 아, 네, 멀티를 또 못하게 잘 방어하셨고요. 잘 막으셨고, 자, 함정이 걸려서 죽어버렸죠. 지금 레벨이 도둑이 둘 중에 예, 한 마리가 레벨 사짜리 이렇게 될 겁니다. 어, 네, 여기도 잡았어요. 레벨 사. 비슷한 상황인데 누가 더 유리한지 말을 못 하겠네요. 네, 제가 차마 아, 네, 여기서는 흑마술사 레벨업 하고 있는 것 같고 전산 레벨업 안 하네요. 안 하고 있, 있으네요. 자, 이거 잡히면 절대 안 됩니다. 자, 작사함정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되고요. 자, 지금 약간 라미엘님이 좀 더 기세가 좋죠. 글쎄요, 여기서 도둑이나 전사가 있었더라면 또 모르겠는데 지금 일단 멀티를 못하게끔 서로 일단 멀티를 들어가고 있는데 멀티 견제만이라도 잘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멀티 못 방해 못하게 막고 있는 모습이고 둘 다 도둑 레벨업 하러 갔죠. 어, 레벨업 안 하나요? 이러면 안 됩니다. 되도록 가야 됩니다. 이미 멀티 먹었기 때문에 이거는 의미가 없습니다. 너무 늦게 들어갔죠? 늑대인간 두 개 잃었습니다. 이렇게 되면 타격이 커요. 자, 뒤로 돌아가는 흑마술 라미엘님의 늑대인간. 자, 이렇게 되면 전술적으로 라미엘님이 유닛적으로 더 많기 때문에 뒤로 돌아갈 수 있는 유닛의 여유가 있는 겁니다. 자, 지금 확인했지만 늦었죠? 비버 나올 겁니다. 늑대 인간 때문에 네, 도둑 죽고 흑마술사 죽겠죠? 뒤, 어떻게 보면 빈집털이 성공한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자, 도둑도 없고 전사도 없고, 네, 지지 경기 끝났습니다.